어떤 업체든지 다 친절해졌잖아. 그래서 난 오히려 좋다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냥 내가 그렇게 마음 먹었어요. 행복하시라는 거야, 여러분 보고. 그러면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남성성을 거세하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까? 선진국들의 추세인데 우리나라만 이러고 있는 게 아닌데 못 막잖아요. 그러면 즐겨 그냥. 또 인상적인 게 하나 있어가지고 좀 가져왔는데 꼰대희에 나온 겁니다. 궤도님이 나오셔가지고 강연 같은 걸 하신 거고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 화내는 사람이 이득을 보는 사회. 정확하게 우리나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지가 그거예요. 화를 내는 사람한테 이득을 주기 시작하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얻으려고 하고 자기 자리에서 묵묵하게 자신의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도태되어 간다 라고 하는데, 이제 궤도님께서 구설 같은 거를 조심하고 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말을 못할 뿐이지 그냥 이게 우리나라예요 지금. 한국을 한 줄로 표현하면 이거보다 더 표현 잘했다 싶은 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top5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화내는 사람이 이득을 보는 사회. 그래서 이거 빼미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 예전에 강남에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존나 느닷없이 여자라서 죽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남자들이 잠재적인 가해자다 이렇게 나왔을 때 소리소리를 막 지를 때 그냥 정말 논리적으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면 정치를 하는 사람들답게 감정에 감성에 치우치지 말고 정확하게 할 말만 했어야 되는데 그걸 이제 보듬어주기 시작하니까 난리가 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옛말에도 우는 아이 떡 하나 더 준다, 정확하게는 우는 아이 젖 한 번 더 준다 였는데, 그런 것만 봐도 목소리 더 내는 사람한테 뭐라도 하나 더 떨어지니까 그게 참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도 최저임금 오르고 이거 장단점이 있겠죠. 최저임금이 오르는 거 그 자체를 막 아주 반대하진 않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오르고 나니까 더 더 더 요구하고 이제는 알바를 안 하고 싶다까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안락하게 사시라고 최저임금을 많이 올렸잖아요. 근데 올리다 올리다 보니까 내가 왜 알바를 해야 돼요? 알바를 안 해도 내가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게 해줘요 라고 소리를 쳐버리니까. 그러면 자기 자리에서 묵묵하게 자신의 일을 하는 분들보다 그냥 쳐놀고 싶고 개꿀 빨고 싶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커서 그 사람들을 위하는 시스템이 점점 더 잘 만들어진다면 우리나라는 점점 도태되겠죠 뭐. 병원에서 진상 펴서 이득 보는 법 강의 같은 거 커뮤니티에 꿀팁 노하우 이런 제목으로 올라오는 거 보면 현타옴. 뽐뿌 같은 데 그런 거 많이 올라오죠. 뽐뿌에 있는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가끔 보면은 그냥 개 진상 짓을 한 거를 거기에다가 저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이런 한 이득을 얻었습니다 라면서 자랑을 하면서 쳐 올려놔요. 그러니까 수치심 같은 게 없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면에 있어서 막 개진상 부리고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든 말든 거기 점원이 점주가 나를 어떻게 쳐다보든 말든 그런 거 1도 신경 안 쓰고 내가 10,000원짜리 공짜로 하나 받고 밥 먹고 그냥 돈 안 내고 이러면 그냥 좋은 새끼들 있잖아. 아 진짜 너무 혐오스러워. 한소희 씨가 그래서 원래 칼든 개 <laughs> 사건 전까지는 이미지가 좋았던 게 아르바이트 막 여러 개 하시면서 본인의 생계를 청소년 시절부터 알아서 하시면서 오디션 봐서 배우로 모델로 이렇게 성공하신 그런 스토리. 그 다음에 빚투를 당했는데 알고 봤더니 본인을 버리고 집을 나간 부모 중에 한 분이 말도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빚을 지고 다니고 해가지고 나중에 갚을 때 되니까 우리 딸한테 받아라 막 이렇게 했던 것들 때문에 오히려 좀 동정표나 좋은 이미지로 시작을 했던 분인데 칼등 강아지 사진 그것 때문에 참 안타깝게 됐죠. 연기도 잘하시고 좋은 배우인데. 신검 받으러 가서 반말하는 군의관한텐 진상 부려야 함. 내가 아직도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잖아. 후회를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저런 거 좀 후회하거든요. 나도 신검 받고 약간 집에 돌아오는 길에 생각이 나서, 이게 약간 FP 특징인데, 내가 뭔가 당한 것 같을 때, 내가 화를 냈어야 되는데 참았던 것 같을 때 집에 올 때 분하거든. 잠들기 전에 분하고. 그것처럼 신검 받으러 갔는데 거기서 막 이렇게 소리 지르던 아줌마가 있었거든. 공무원이겠죠. 혈압 재는데 혈압이 정상으로 나오지 않으면 자꾸 뭐라고 소리 질렀어. 그 아줌마가 혈압 담당이었는데. 그래서 나도 한번 다시 쟀거든. 그러니까 마치 편법 써서 군대 안 가려는 수작 부리는 사람 대하듯이 소리 지르는 아줌마 있었는데, 지금이었으면 뻥 안 치고 나 진짜 하고, 만약에 지금의 마인드 그대로 내가 신검대로 가서 혈압을 쟀는데 혈압이 정상으로 안 나와서 아씨 했어 그 여자가. 그러면 야 이 년아 바로 박았을 것 같습니다. 년이 군대도 하는 거 아니냐. 야 이 씨발 혈압이 높게 나올 수도 있지. 그러니까 재는 거 아니야. 빨려나 뒤질래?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그리고 만약에 나 모욕죄 받으면 나도 고소할 거야. 모욕으로 고소하면 나도 고소할 거야. 아니 그년이 먼저 욕했어. 지가 뭔데 욕하냐고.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가고 싶지도 않은 군대, 나 때는 2년이었어요. 2년 동안 끌려가가지고 사실상 노예살이를 하다 오는 건데 군대도 안 가는 게 지가 뭔데 혈압이나 재면 되지 혈압이 제대로 안 나왔다고 승질을 쳐내고 있냐고 지가. 그러니까 요즘에는 선생님들이나 공무원들이나 너무 힘들어진 게 맞아요. 민원 넣고 학부모 등살에 미치는 거 맞아. 근데 옛날에는, 저 어렸을 때는 선생들은 진짜 사이코패스가 한 3분의 1쯤 됐고요. 공무원들도 싸가지 없는 새끼들 존나 많았어. 그래서 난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좋아. 지금 우리나라는 공무원이든 선생님이든 경찰이든 소방관이든 다들 너무 친절하잖아. 그리고 사실 그분들의 희생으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살기 좋게 만들어지는 건데, 이 와중에 자기한테 조금만 손해 있으면 민원 놓고 개진상 부리는 미친 새끼들 때문에 만약에 그런 시스템이 조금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때가 온다. 그럼 난 너무 화날 것 같아. 여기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 경찰, 공무원, 선생님, 소방관 다 진짜 너무 친절한 편이에요. 전 세계에서 제일 친절해 우리나라가. 난 그래서 그분들한테 감사하다고. 근데 가끔 자기 거 안 봐준다고, 늦게 봐준다고, 자기 말대로 안 해준다고 개진상 부리는 새끼들 때문에 만약에 이런 우리의 시스템이 무너진다 그럼 난 너무 화날 것 같아. 그다음에 요것도 이제 재밌어서 하나 가져와 봤는데,
한 여경이 지금 시대에는 경찰에게 물리력이 크게 필요하지 않다 말하는데.
경찰 업무는 대부분 물리력을 필요로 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완전 no라고 생각합니다. 완전 no는 한 80% no? 왜냐면 물리력을 사용할 순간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도 10년밖에 안 된 경력이지만 현장에 나갈 때 정말 물리력이 빡하게 필요할 때는 흉기를 들었다던가 아니면 집단 폭행이 일어났다던가 그건 분명히 물리력을 사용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경우에는 아예 112 상황실에서 무기를 지참해서 장구를 다 착용을 한 상태에서 안건 장갑도 착용하고 이런 지령을 받고 저희가 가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관이 정말 힘만으로 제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훈련이 된 그런 체포술과 그리고 무기를 순간적으로 대처하는 그런 대처 능력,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지 오로지 마력으로만 피혐의자를 제압을 하는 그런 물리력이 필요한 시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제가 헬스장을 할 때 경찰인 회원분들을 몇 분 만난 적이 있고 같이 운동했던 적도 있고, 혹은 뭐 경찰을 지망하는 친구들도 꽤 많았고 소방 지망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뭐 다 남자였고, 그 친구들이 하는 얘기는 많이 다르긴 했습니다. 좀 예전 얘기긴 한데 같이 나가면 쓸모가 없다, 혼자라고 생각하고 간다, 뭐 이런 느낌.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알바노긴 합니다. 저도 이제 최근까지도 이런 것 때문에 열을 많이 냈잖아요. 아니 이런 식으로 나갔을 때 진짜 피해를 보는 분들은 오히려 여성분들이라니까요 이러면서 막 열을 냈어요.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남자한테 묻지마 폭행을 당할 일이 잘 없잖아요. 어느 범죄자로부터 추행 같은 걸 당하고 뭐 이런 일은 잘 없잖아요. 뭐 0%는 아니겠지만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저 같은 사람은. 그런 범죄에 노출된 분들은 여성분들이시잖아요, 되게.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답답해서 만약에 계속 이렇게 경찰들의 전투력이 떨어져 간다면, 경찰들의 성비가 점점 여성으로 채워진다면, 그리고 소방 쪽의 성비가 자꾸 여성으로 채워지고 소방관들의 체력이나 근력이 많이 떨어진다면 위협에 처해 있을 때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게 여성분들이 더 클 텐데, 왜 여성분들이 이런 위협을 자각하지 못하고 그냥 단지 같은 성별이라는 이유로 여자 편을 드는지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게 바로 얼마 전까지의 저의 포지션이었는데 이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냐면, 저는 아까침에 요 얘기를 할 때 우리나라가 매우 친절한 공무원들이 계셔서 너무 좋다 그랬잖아. 어디 관공서를 가든 경찰서를 가든 소방서를 가든 다들 친절하신 우리나라가 너무 좋단 말이야. 나는 그런 면에서 여경이 많아지면 저는 좋아요. 친절할 테니까. 여자 공무원이 많은 것도 좋아요. 친절할 테니까. 만약에 친절하게 안 하시면 저는 민원 넣을 거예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게. 소방관도 마찬가지고. 근데 물리력이 강해서 도둑이나 강도나 추행범들을 잡을 수 있는 남경들이 많아져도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그렇게 도움될 것 같진 않아요. 어차피 나는 그런 범죄를 당할 일이 잘 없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소매치기면 내 거를 훔치겠어요? 아니면 여자 거 훔치겠어요? 여자 거 훔치겠죠. 여러분이 추행범이라면 흑자헬스 가슴이 크다 한들 내 가슴 만지고 튀겠어요? 여자 가슴 만지고 튀겠어요? 후자겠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물리력이 강한 경찰이 저한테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친절한 경찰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 일리 있지 않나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물리력이 강한 경찰이 적어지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흉악 범죄자들을 잘 잡지 못하는 경찰이 많은 우리나라일 때 누가 피해를 볼까? 여자분들일 거예요, 대체로. 특히나 저소득층 여자분들이 그런 피해를 많이 보실 거예요. 그래서 나랑 별로 상관없어요.
나는 돈 많이 모아가지고 세종으로 이사 갈 거예요. 세종에 사는 흑자헬스가 그런 범죄를 당할 확률은 지극히 낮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제 채널을 보는 분들 중에서 남자분들, 특히 헬스 하시고 덩치 크고 이런 분들, 힘세고 달리기 빠르고 이런 분들 오히려 좋아. 님들이 나중에 경찰서를 이용하게 될 때는 사실 친절을 요하는 업무일 때가 더 많을 거예요. 제가 어제 길에서 폭행을 당했습니다 이런 거보다는 지금 빨리 와주세요, 저 지금 두드려 맞고 있어요 이런 일보다는 경찰의 친절함을 요할 때가 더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냅두죠. 그냥 우리 알 바 아니라고 생각하죠. 그냥 내비둬요. 어차피 피 보는 건 우리가 아니잖아. 우리가 대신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레전드 사건 하나 있어가지고 좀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평등연구소라는 채널에 올라온 쇼츠고요. 소리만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성관계 도중 부상을 입었다며 상대로부터 수천만 원의 치료비를 뜯어낸 30대 여성 공무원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전말은 이렇습니다. 피고인 A씨는 대학 동창이자 공무원인 B씨와 자신의 집에서 저녁을 먹었고 이날 두 사람은 성관계를 가졌습니다. 그 이후에 성관계 도중에 네가 내 어깨를 잘못 눌러가지고 어깨 통증을 느낀다면서 치료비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 아니에요. 어깨 치료비는 물론 성관계 부작용으로 녹내장이 생겼다며 <laughs> 1,000만 원이 넘는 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개월 동안 치료비 명목으로 받아낸 돈이 4,700만 원이네. 4,700을 뜯겼대요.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A씨는 당연하지만 이렇게 받은 4,700만 원으로 치료를 하지 않으시고 인터넷 쇼핑이나 미용 시술 등에 <laughs> 사용을 했다고 해요. B씨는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지인들에게 돈을 빌리거나 대출까지 받았고 참지 못한 B씨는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렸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A씨는 사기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A씨는 재판에서 폭행 합의금이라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고 징역 1년을 선고했습니다. 와, 이게 징역 1년이 나와버리네. 징역 1년이면 공무원 잘리나? 그러면 어느 정도 참교육이긴 한데 공무원 잘린 거라면 그나마 조금 받긴 했네요. 1년은 황철순도 받은 거잖아. 9개월 새끼야. 그리고 철순이 형은 공무원이 아니야 임마. 공무원처럼 헬스장에 나가는 거지. 아우, 사람이 이것 때문에 힘들어서 를 했는데 녹내장은 뭐노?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관계 도중에 네가 어깨를 잘못 눌렀대. 혈자리 같은 데를 눌렀나 봐. 그래서 어깨가 아파서 치료비를 달라고 처음에 했는데 아마도 돈을 주니까 혹한 것 같아요. 내 예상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자기야 오늘 뭐 술 한잔 할래? 뭐 어디서 마실까요? 아, 뭐 존댓말이야. 우리 동창이잖아. 우리 집에서 마실까? 어?
술 먹다가 해도 돼? 했어? 뭐 즐겁게 했겠지 할 때는. 근데 이제 끝나고 나서 이 새끼가 사귀자고 해야 되는데 안 사귀지. 별로였나 보지 전날 밤이. 그래서 이 새끼가 자꾸 언제 술이나 한잔 하지 이러면서 약간 엔조이 각을 잡아버리는 거지. 각을 잡아버린 거지. 그래서 이 여자가 못 참고 이 새끼 봐라. 지금 내가 결혼 적령기인데 이 새끼 봐라. 자기야 잠깐 나 좀 보자. 왜? <laughs> 회사잖아요. 존댓말 하시죠? 제가 직급이 더 높은데. 저번에 우리 같이 있을 때 어깨를 좀 잘못 누르셨나 봐. 좀 세게 누르시긴 했다. 진짜? 내가 좀 어깨 아파가지고 내가 한의원이라도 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아, 네? 계좌번호 보내놓을게요. 네. 띠롱 10만 원. <laughs> 끝나고 좀 봐요. 장난쳐요? 10만 원? 10만 원? 나 침 맞고 뜸들이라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사람 몸을 그렇게 만들었으면은 씨. 이때 남자가 아이 빨려니 씨. 야 어깨에 살이 그렇게 많은데 어깨가 뭐가 아파 뒤질래 빨려나? 이랬으면은 오히려 넘어갈 수 있었어. 근데 남자가 미안, 미안 지금 바로 보내겠습니다 이러고 개쫄아가지고 한 300을 보낸 거야. 이러니까 여자가 진작 그럴 것이지. 집에 와가지고 300으로 뭐 하지? 이러면서 사고 싶은 거 사고 V라인 얼굴 그거 사고 막 한 거야. 이러니까 꽁돈의 맛을 알아버린 거지. 그 이 새끼 바짝 쫄아 있잖아. 그러니까 아 저기 내가 한의원에서 들은 건데 여기 나쁜 피가 생겨가지고 이게 몸을 돌다가 보면은 다른 신체 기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대. 내가 지금 눈이 좀 안 좋아진 것 같거든. 눈이 막 뻑뻑하고 시력도 좀 안 좋아진 것 같고. 근데 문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문서가 지금 잘 안 쳐져. 1,000만 원. 아, 그 1,000만 원 제가 경찰에 신고해? 112 지금 눌러? 나 생각해보니까 그날 하기 싫었는데 한 것 같아. 나 지금 눌러? 아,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든 마련해 보겠습니다. 1,000만 원 보내고 500 보내고 500 보내고 500 보내고 이 날이 난 거지. 여러분, 그런 일을 겪으실 때는요, 만약에 관계를 가지셨어. 상대방이 금품을 요구해요. 이럴 때는 바로 변호사한테 가셔가지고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도움을 주셔라. 그때 변호사비 그 550 아깝다고 아까워하지 마시고요. 이 남자처럼 인생 좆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으로 막으세요. 그 여자랑 대화로 잘 풀어서 돈이 영원히 나갈 확률도 있겠죠, 물론. 하지만 일이 잘못돼서 돈은 돈대로 수천만 원 쓰고 고소당하고 날 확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초장에 변호사한테 도움을 받으시고 변호사분이 대화를 시작하면 이분이 변호사한테는 또 쫄아요. 얘도 강약약강이야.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주의시키고 딱 끝내. 가능하면 또 이런 업무는 노바 법률사무소 인천에 있는데 최근에 서울까지 확장을 한다고 해요. 여기에서 이돈호 변호사를 찾으시면 또 잘 봐주니까 여자랑 잤다가 문제 생긴 사람들 노바 법률사무소 이돈호 변호사를 찾으세요. 알았죠? 머리가 빠졌을 땐 모든모 의원. 누군가가 금품을 요구한다? 노바 법률사무소. 돈변은 여자랑 못 자는. 너 진짜 뭘 잘 모르는구나. <laughs> 돈변이 왜 계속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냐? 어?
이돈호 변호사가 왜 계속 살이 빠진다고 생각해? 여자를 못 만나기는. 씨. 로로기, 난 민변한테 갈 거야. 아, 민 변호사님도 당연히 잘해주지. 씨. 민경태 변호사 찾으세요. 그리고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게 준카라는 곳에서 올라온 거고, 지금부터도 버스가 좀 위험하죠. 닿을 것 같죠? 지금 거의 닿아요. 지금 이 차 보면은 상당히 왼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시 볼까요? 이 차가 지금 여기서는 차선이 안 나오는데 본인 차선보다 상당히 왼쪽으로 기울어져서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중앙선이 여기잖아요. 중앙선을 거의 물었어요. 버스가 이렇게 급하게 밀고 들어온 거예요. 굉장한 위협운전이죠. 저는 지금 풀악셀 땡겼고요. 버스 세웠습니다. 저는. 근데 이 차는 참네요. 착하네요. 저는 안 착해가지고. 저였으면은 붙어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밀고 들어오잖아요. 저는 지금 풀악셀 밟고 2차선으로 추월한 다음에 바로 차 세웠습니다. 버스든 나발이든. 군용차라도 세웠을 거예요. 저는. 절대 못 참아요. 어쨌든 얘가 피해서 피해졌어요. 근데 씨발 또 이지랄을 하네. 스타렉스랑은 헤어지고 이제 그 버스만 보게 됐는데 얘 보세요. 아니 이 씨발년은 운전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친새끼 아니야 이거. 근데 제가 이걸 지금 왜 소개시켜 드리냐면 운전 똑같이 하는 새끼가 뭐 한두 명인데 제가 뭐 그걸 일일이 다 소개시켜 주겠습니까? 한문철도 아니고. 뭐 때문에 그러냐면 여기 이제 누가 댓글 써서 아마 고정 댓글까지 해놨었을 거예요. 지워졌네요. 뭐라 써있냐면 버스 운전 안 해보신 분들은 이해 못하네. 버스는 우회전 하려면 어쩔 수 없음 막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욕을 더 처먹고. 그러니까 뭐 배달 오토바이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택시도 마찬가지고 보통 이렇게 직업을 수행하시는 과정에서 좀 남들한테 피해를 주는 직업들이 있잖아요. 그런 직업들은 보통 좀 잘못한 것들이 많이 드러나고 요즘에 블랙박스도 많고 CCTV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잘못한 영상에까지도 쉴드를 치는 거죠. 대형 버스 운전하다 보면 어쩔 수 없다. 배달하다 보면은 빨리 갖다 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택시 승객 태우다 보면 어쩔 수 없다. 우린 이게 생업이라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쉴드를 치잖아. 쉴드를 치면 욕을 더 처먹죠. 그래서 나도 오토바이에 대해서 좀 그렇게 하고 싶은 거야. 내가 요즘에 오토바이를 타고 있잖아요. 오토바이도 예전에 어떤 사람이 자기가 현재 100 몇 킬로로 달리고 있어. 국도에서. 근데 다른 차들이 점점 멀어져. 그거를 자랑스럽게 찍어 올리면서 이것 보십시오. 아니 오토바이만 과속합니까? 제가 지금 100km 넘게 달리고 있는데 제한 속도가 여기 70, 80인데 차들은 더 빨리 다니고 있습니다. 왜 오토바이한테만 뭐라고 하십니까? 이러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차량 운전자들이 그걸 보고 아 맞네, 차도 과속 많이 하지 오토바이한테 뭐라고 안 해야지 이럴까요? 아니면 차는 안전하게 과속하지만 너네 발 목숨 걸고 과속하잖아. 너네랑 사고 나면 너네가 뒤져서 나까지 힘들잖아. 이런 얘기를 들을까요? 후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팔 안으로 굽으면서 우리 편 쉴드 쳐준다고 좀 좀 하지 마세요. 욕 더 처먹으니까. 그냥 조용히 계셔. 진짜 심하게 차별받고 이런 거 아닌 이상.
이래서 내가 멍청한 아군들이 진짜 싫은 거야. 그리고 좀 잘못된 사람한테 만나잖아요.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배달일하고 이런 분들 중에 힘들어서 쉬고 싶은 분들 많아요. 택시도 마찬가지고, 여긴 택시는 좀 힘들 거고 오토바이가 여기를 들어가요. 여기 세워요. 그리고 버스가 출발할 때 넘어져요. 몇 프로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반을 처먹었는데. 다행히 신고하고 저런 버스 기사는 절대 운전하게 하면 안 됩니다. 신고하면 경고받고 시에서 벌금까지 주고 교육받고 일도 며칠 못해서 월급도 깎이니까 꼭 신고합시다. 나는 이런 우리나라가 좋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 여성화 되는 거 뭐 나쁘지 않아. 나 이제 생각 바꿨어. 나는 항상 현실에 적응해가는 사람이려고 노력하잖아요. 세상이 자꾸 바뀌어 갈 거고 꼰대처럼 틀딱처럼 안 살고 변해가는 세상에 적응하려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지금 세상이 여성화를 원해요. 남성성의 거세를 원해요. 그럼 이렇게 세상이 흘러가면 나한테 득될 게 뭐고 안 좋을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계산기를 두드려 봤더니 대한민국이 여성화가 되면 나한테 유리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찰이나 공무원이나 소방 같은 데가 더 유들유들 친절하게 계속 유지가 되면 나한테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강력범죄 같은 거에 크게 노출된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나는 그냥 적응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버스기사 같은 거 저런 거, 우리 90년대에는 저 버스기사한테 혼난 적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버스에서 떠들다 혼난 적은 되게 여러 번이고, 한 번은 억울해서 초등학교 1학년 때 일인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그때 시골에 살아서 버스가 1시간인가 1시간 반마다 한 대가 왔어요. 반드시 타야 돼요. 근데 아시다시피 어렸을 때는 버스 일바로 타는 걸 엄청 좋아하잖아요. 저도 그래서 그때 저학년들이 끝나는 시간이었고 1, 2, 3학년 중에서 내가 일바로 버스를 타게 된 거야. 1등으로 쓴 거야. 근데 뒤에서 누가 밀어가지고 버스가 올 때쯤에 내가 앞으로 한두 걸음 이렇게 나가져 버린 거야. 뒤에서 밀어서. 그래서 내가 타려고 그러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야! 소리 지르더니 앞으로 튀어봐! 이러더니 나한테 너 타지마 이 새끼야 해가지고 버스를 못 탔어요. 내가 초등학교 1학년 때인데 아직도 기억나. 너무 억울해서. 내가 튀어나간 거 아닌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그때 재수 없었으면 버스에 치였겠다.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들죠. 아무튼 그래. 옛날에는 버스기사 아저씨들이 권력이 좀 있어가지고 아줌마 아저씨들한테 소리도 지르고 할머니한테 소리도 지르고 학생들한테 반말하고 승차권 같은 거 애매하게 잘라서 내면 욕하고 막 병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점점 남성성이 거세되고 점점 여성화되고 점점 친절한 나라로 바뀌어가면서 너무 좋잖아요. 버스기사 아저씨들 너무 친절해요. 요즘에는 택시도 상당히 친절하죠. 옛날에는 택시도 막 이상한 아저씨들 많아서 건달같은 아저씨들. 그리고 주변에 내가 이용하는 관공서라든지 어떤 업체든지 다 친절해졌잖아. 그래서 난 오히려 좋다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냥 내가 그렇게 마음 먹었어요. 남성성이 거세되는 대한민국 오히려 좋아. 럭키비키잖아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나는 최근에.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제 생각을 듣고 괜찮은데 싶으면은 저처럼 생각하시면 득이 뭐냐면 스트레스가 적어요. 왜냐면 억울하지 않으니까.
어제까지의 나는 왜 남성성을 거세하려고 해? 왜 남자를 핍박해? 억울해! 라고 했는데 오늘 생각해보니까 아, 남성성 거세돼서 친절한 대한민국이 됐구나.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가든 친절하게 응대받을 수 있고 내가 만약에 불친절을 겪으면 민원전화 한 방이면 해결이 되는 이런 좋은 나라에 살고 있구나. 럭키비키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억울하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게 되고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NBA 매니아에 아이디가 특이한 사람이 있어서 좀 기억을 하는데 그분이 매우 꾸준히 본인이 운전을 하면서 운전 수칙을 어긴 사람들을 신고하는 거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계속 인증을 하는 분이 계셔. 나는 그분이 불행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두 번째 하는 얘기긴 한데, 왜냐면 만약에 제 구독자분들 중에도 있을 거예요. 운전하다가 차 안에 있으면은 블랙박스 신고하는 친구들. 신고하는 거 나쁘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이 계시니까 우리나라가 조금이라도 더 좀 바람직하게 흘러가는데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 좋은 일 하고 계신 거예요. 오해 없으시길. 근데 왜 그분은 불행할 거라고 생각되냐면 그분의 녹화본이 올라오잖아요. 항상 똑같아요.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요. 이 사람이 클락션 눌러요. 빠방! 한 다음에 그러면 그 잘못한 사람이 숭 가버리잖아. 삐빅 녹화 누르는 뭐 그런 소리겠죠. 매번 이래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운전을 하다가 누가 거칠게 끼어들었어. 이 새끼 상품권 받아라 이 새끼야 삐빅 이랬으면 난 그 사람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뭐라고 할 생각도 없어요. 만약에 저런 버스를 만났는데 상품권 받쥬? 과태료 10만 원이쥬? 뒤졌쥬? 떼쭈? 이러면서 만약에 신고를 하는 분이면은 와, 이 새끼 아주 인생 맛있게 사네 이러면서 칭찬했을 거야. 근데 그 사람은 맨날 빠방 삐빅 이렇게 신고해. 이 사람 불행해요. 그걸 얘기하는 거야. 신고해라 말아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행복하시라는 거야. 여러분 보고. 선물 갈 거야 이러면서 즐겁게 신고하시라는 거야. 기왕 할 거. 그러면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남성성을 거세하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까? 선진국들의 추세인데 우리나라만 이러고 있는 게 아닌데 못 막잖아요. 그러면 즐겨 그냥. 즐겨. 래시 신고하는 거 존나 즐거워함. 그렇지. 너가 잘 살고 있는 거야. 맛있게 살고 있는 거야. 나만 해도 봐봐. 인생 살면서 나는 나의 영역을 침범하는 사람을 참지 않잖아. 근데 엊그저께도 내가 들었다 그랬지? 횡단보도를 이렇게 건너가는데 내가 횡단보도 곧 들어가는데 꽤 거리가 떨어진 차가 갑자기 속도를 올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엔진 올라간 소리. 소리가 들렸어. 내가 지금 횡단보도로 진입하고 있는데 저 멀리서 진짜 속도를 높여가지고 나보다 먼저 거길 지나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괘씸한데? 선 넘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왜냐면 진짜 앞에 온 것도 아니고 저기 있었거든. 속도를 올리더니 내가 그냥 개의치 않고 지나가니까 난 오히려 속도를 더 올렸지. 내가 먼저 갈 거야. 쳐봐 횡단보도야 100대 0이야 이러면서 갔지. 나도 유튜브 좀 쉬자 힘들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걔가 브레이크를 팍 밟고 빵을 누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걸어가다가 바로 기역자 턴 해가지고 운전석 옆에 가서 운전석을 이렇게 째려봤어요. 그럼 창문이 원래 내려와야 되잖아. 창문이 안 내려와. 한 5초쯤 그렇게 있다가 응 하고 가는 거야. 그래서 정신 이러고 이제 가고 있는데 2, 3초 뒤에 그 차에서 으아 소리가 들리는 거야.
다시 생각해도 <laughs> 같네 진짜. 그러니까 밀고 갈 용기도 없고 깡도 없고 시비 걸렸을 때 차에서 내릴 용기도 없어. 이 새끼는 그냥 하는 거야. 이 새끼는 차 안에 있으니까 무적인 거야. 그냥 내리면 신인데 진짜 한심하다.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창문 열고 뭘 봐 이 새끼야 이랬으면 오히려 인정한다니까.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 운전자가 뭘 봐 이 새끼야라고 하면은 할 게 없어요 여러분. 내가 싸움 잘한다는 건 아니지만 나보다 만약에 약하다고 하더라도 때릴 거야 뭐 어떡할 거야 할 수 있는 게 없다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근데도 쫄잖아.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그랬는데 한 3, 4년 더 됐겠다. 한 4년 5년 전쯤인데 오송에 왔을 때 아마 얼마 안 됐을 거예요. 학교 앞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때는 아마 이제 썽구랑 같이 가고 있었을 것 같은데 횡단보도를 지나가려고 하는데 저 멀리서 크락션을 길게 빵 누르면서 차가 오는 거야. 횡단보도를 내가 지나려고 하는데 그래서 내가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횡단보도에서 그냥 정지했어. 빵 하고 오는 차를 그냥 쳐다보고 그대로 있었어. 그래서 이 새끼가 앞에서 멈췄겠죠 당연히. 미친 새끼도 아니고 밀고 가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갔어. 창문이 내려오더라고. 그래서 사람 지나가는데 왜 엑셀을 밟아요? 이런 식으로 대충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약간 아저씨였고 거기가 학교 앞이었잖아. 내가 봤을 때 관상이 선생이야. 나이는 좀 있어요. 한 50대 중후반쯤 되는 사람이었는데 나 이렇게 보더니 하, 그냥 가세요 이러는 거야. 아니 뭘 자기가 참는다는 듯이 가라는 거야. 심지어 학교 앞이에요 거기가. 30km 제한구역. 아니 뭘 지가 참는다는 듯이 하, 그냥 가세요 이러라는 거야. 나는 이게 우리나라 그 틀딱들의 표본이라고 생각해요. 어디 가서 지가 셀 수 있는 자리에서나 목소리 크고 인터넷 들어가면 요즘 젊은 것들 하지만 막상 길거리에서 젊은 것들 만나면 눈깔 까는 새끼들. 난 그게 너무 꼴받는 거야. 그러니까 차라리 야 이발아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그 사람이 화는 더 났겠지만 인정은 한다니까. 아 그래. 근데 뭘 자기가 선심 쓴다는 듯이 가세요야 쫄아놓고. 제가 그리고 뭐 평소에 이렇게 계속 미친 새끼처럼 다니는 게 아닙니다. 방금도 5년 동안 2번 있었잖아요. 계속 그러고 다니는 거 아니니까 걱정 마시길. 근데 그 생각은 한번 해본 적이 있는 게 예전에 어디 유튜브에 부산인 걸로 기억하는데 우리 부산이 횡단보도에 행인이 지나가려고 해도 절대로 안 멈춰준다. 우리 부산이 그런 게 너무 안 좋다 하면서 그거를 찍는 분이 계셨어. 그래서 횡단보도를 지나려는 사람이 있을 때 평균적으로 차가 몇 대쯤 지나가고 나서 길을 건널 수 있는지 횡단보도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20대 30대가 지나가도 안 비켜줘. 사람이 오히려 그냥 밀고 가야지 멈춰주고 약간 이런 시스템인 거야. 그래서 부산에 그런 게 아쉽다 이런 걸 하길래 내가 그때 생각이 들었던 게 아 이거 좀 맷집 좋은 애 몇 명 고용해가지고 저기 그냥 갑자기 crouching start 해버리면 어떡할까 이 생각은 좀 해본 적 있어요. 횡단보도면 100대 0이에요 여러분. 나는 부산 사람들이 진짜 깡이 좋은 것 같아. 나는 운전할 때도 내가 깡이 없어서 그런지 횡단보도 지나갈 때마다 항상 주위를 살피고 누가 건널 것 같으면은 바로 정지를 해요. 치면 대 100대 0이야. 그래서 만약에 그런 길이 있으면은 한참 전에서 crouching start로 횡단보도를 뛰어버리는 거야. 100m 12초대로. 그러면 차가 뭐 하나는 걸리게 돼 있거든. 그럼 그 새끼 돼요. 100대 0이야 횡단보도라서.
뭔 깡으로 그런지를 모르겠어. 횡단보도 얘기는 아닌데 부산 도로는 진짜 구조가 정상적으로 운전하기 힘들게 되어 있어요. 옛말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오거리 있는 동네 사람들이 성격이 안 좋다 이런 말이 있대요, 진짜로. 저도 최근에 오토바이 빵 갔다가 들은 얘기긴 한데 사람들이 좀 예민하고 날카로워진대. 아마 부산이 길이 같아서, 부산 시민들의 시민성이 그런 게 아니고 길이 같아서 사람들이 날카로운 것 같아. 우리도 이제 많이 선진국이 됐지만 리얼 선진국들, 세계 10대 선진국들 이런 데에 비하면은 중국은 당연히 아니고 유럽이나 서유럽이나 뭐 이런 데 보면은 횡단보도 근처에 사람이 보이기만 해도 정지를 하더라고요. 특히 일본이나 독일이나 뭐 이런 데 보면은 그런 거는 우리가 본받아야죠. 그리고 이제 세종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설계된 도시죠. 그래서 세종을 제가 보통 M2를 타고 많이 가는데 조금 스트레스가 많은 게 과속 방지턱이 존나 많아요, 진짜. 거기는 진짜 에어서스 있는 차만 다니라고 만든 데인지 도시 자체가 횡단보도도 진짜 많고요. 보통 회전교차로가 많아요. 신호등도 많긴 한데 신호등을 너무 많이 못 만드니까 회전교차로로 해가지고 서로서로 이렇게 돌게 만들었는데 모든 회전교차로마다 과속 방지턱을 다 박아놨어. 그리고 세종은 진짜 애지간하면은 다 30km, 50km 제한. 그러니까 일반적인 도시들이 60km 제한이 많잖아요. 그런 곳은 세종은 다 50 제한이고요. 30km 제한도 진짜 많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속도를 낼 수가 없어, 세종에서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세종으로 이사 가고 싶은 거예요. 안전한 도시여서. 밟는 거는 딴 데 가서 밟으면 돼. 부산 가서 밟으면 되고 서울 가서 밟으면 되잖아. 근데 내가 사는 곳은 안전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래서 세종을 가고 싶은 건데 돈이 없어서 못 가요. 세종 사람들 운전 진짜 못함. 거기서 대전까지 도로가 완전 헬임. <laughs> 많이 막히나? 내가 세종 대전 코스는 많이 안 타보긴 했어. 세종 공주 가는 쪽 속도 내기 좋음. 저번에 머심이 이도노 변호사랑 오토바이 타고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공주의 그 금강 거기.